오늘은 레헬른에서 아르카나까지 가기 위해 일주일 만에 재회 방송을 켰습니다. 일제회 거의 끝나니까 레벨업 이백오십둘 인천은 스킵이 가능?
어우.
오, 휘청 떨어질 뻔.
<laughs> 아. 아유, 맨날 떨어져 놀래.
아무튼 아르카나에 입성했습니다. 계획도 끝났겠다. 마침 점심시간이라서 라면 끓이고 라면을 먹고 있는 와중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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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 이걸 돌리시네. 아.
그렇게 시작된 룰렛의 행복한 고통.
예?
영차 스킬인 달팽이 세 마리가 나오네. 참고로 일 퍼센트인 달팽이 세 마리와 아까 더블 걸려서 총 육 분. 사성이?
예? 예, 예, 예? 예? 아이고, 육성 화이팅! 아, 네.
룰렛 재미 붙으셨네.
어, 이걸 돌리시네.
그 이후로
아이, 큰일 났다. 꽝. 네. 어우, 두 배 꽝꽝. 오. 또 두 배. 아아.
제발 그만 돌려주세요.
아.
이게 걸리네.
아, 그만 돌리세요. 그만, 그만.
진짜 돈으로 머리 맞은 기분이었습니다.
응?
보스기로 삼 분 사냥.
거의 다 먹었거든요. 네, 놀, 아유, 깜짝아.
재밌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래도 룰렛 만든 보람이 있네요. 음음. 아이고, 룰렛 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요. 맘대로 돌리세요.
여기까지.
다행히 재미로 돌리신 거라서 룰렛 당첨된 것을 노래 한 곡으로 바꿔주셨습니다.
아이고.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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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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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아이고. <laughs>
결국 지정 직업 백사십일 찍기가 나왔네요.
기습 공격
유유, 오늘 룰렛 돌려주신 분께서
아, 깜짝아.
코디 해달라네요.
해줘.
버려.
결국 성형 쿠폰 매포로 구매하고 헤어도 삽니다.
아이고, 사고. 네, 제가 헤어도 사겠습니다. 가자.
헤어 나쁘지 않은 듯?
어? 오. 아, 제발 아잉만 나오자.
제발 아잉만.
어.
다행이다.
편안. <laughs> 아. 아유, 깜짝아.
귀걸이 투명으로
귀걸이도.
아.
사라네요.
귀걸이가 어딨어요? 여기 있네. 이게 맞나?
결국 귀걸이도 사고
<laughs>
장갑 안 하면 룰렛으로 유니온 팔천 찍어줄 거예요.
예?
투명 장갑도 사라네요.
<laughs> <laughs> 너무 무서워. 아, 아, 아.
바로 룰렛 돌리시는
까요. 예, 꽝입니다. 아, 장갑, 장갑 할게요. 아, 돌리지 마세요. 아, 제발. 아이고, 룰렛, 눌, 아, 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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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 팔천 찍을 것 같아. <laughs> 아이고, 룰렛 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자리 뺏겼어. 저 살려주세요. 아이고, 노래 신청. 느낌표 에스알 치시고 원하시는 노래 해주시면 돼요. 돼요. 와우, 삼성. 예, 룰렛, 룰렛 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살려주세요.
결국 블레 백사십일 찍기 위해 블레 육성을 시작하였습니다.
잠깐만.
블레 백사십일 찍을 수 있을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